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참 재밌는 소식 두 가지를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일단은 먼저 이 소식부터 먼저 좀 전달을 해드리면, 자, 지금 비메모리하고 메모리하고 이 시스템 반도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우리가 알고 있는 메모리 반도체 종목 간 이 주가, 이 디커플링, 이 탈동조화 현상이 지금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참 재밌습니다. 지금까지 최근까지만 해도 뭐 엔비디아니, 뭐 AMD니, 뭐 브로드컴이니, 뭐 퀄컴이니, TSMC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파운드리 그리고 팹리스 이 종목들이 앞으로는 이게 대세야 막 이렇게 했는데, 지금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엔비디아, AMD, 뭐 브로드컴, 퀄컴 뭐 지금 다 추풍 낙엽입니다. TSMC도 마찬가지예요. 다 지금 이렇게 비메모리 종목은 지속적으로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반면, 감산을 통해서 공급 조절에 나선 이 메모리 반도체 종목 주가는 지금 최근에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자, 대표적인 게 뭐 마이크론, 그 다음에 SK 하이닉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나쁘지 않죠. 그래서 이게 또 우리가 다 이제 이번 상승장에서 물론 마지막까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번 상승 사이클 산업인 이 메모리 종목이 오히려 비메모리보다 장 초반에 어떤 대세 상승 초반에 메모리가 먼저 가고 비메모리가 따라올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분위기는 이 메모리가 상당히 지금 나쁘지 않다. 상당히 분위기가 좋은 것 같다. 비메모리에 비해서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한쪽 방향에 쏠리면 이렇게 또 다른 기회가 올 수도 있다라는 거 일단 한번 조금 더 지켜보자고요. 제가 요 부분, 요 내용은 제가 기회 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틈틈이 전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 글로벌 타임스에서 나온 소식인데, 자, 일단 글로벌 타임스에서 나온 소식을 제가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 자, 저는 여러분 미국이 1년 동안 중국 공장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장비 공급을 유예해 주겠다. 그 이유가 도대체 뭔가가 있었을 건데, 어떤 연유로 미국이 그렇게 했을까에 대한 해답을 제가 이 글로벌 타임스를 보면서 해답을 찾았습니다. 여러분, 그 소식 재밌을 겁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글로벌 타임스, 일단 요 이제 글로벌 타임스의 요 그림을 보면 반도체 동그랗게 되어 있는데 이게 네 조각으로 되어 있죠. 이게 치포입니다. 치포. 이 치포 동맹인데, 예, 아시아에 있는 반도체를 누가 이게 막 지금 <laughs> 나사가 이렇게 돼가지고, 예, 이게 이제 미국이 이렇게 지금 공격하고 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중국을 공격하고 있다. 뭐 근데 자기들은 이제 아시아라고 그려놓은 거죠. 자, 중국의 관영 매체인 이 글로벌 타임스는, 예, 미국의 시도는, 예, 전 세계 반도체 공급망에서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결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면서 다른 국가의 이익을 해친다면, 자, 이 다른 국가의 이익을 해친다는 것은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입니다, 여러분. 물론 뭐 대만도 있고 일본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 메모리 반도체 강국인 우리나라의 이익을 해친다면 뭐 결국에는 미국은 고립될 수밖에 없다. 그 말은, 예, 중국이 야, 한국 우리 쪽에 붙어, 글로벌 타임스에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용 보면 그게 확실하게 나와요. 그래서 중국 정부 입장을 대변하는 이 글로벌 타임스가 이런 주장을 내놓은 것은 결국 중국이 미국의 압박을 기회로 삼아서 한국을 비롯한 주요 반도체 강국을 같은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한 목적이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글로벌 타임스는 중국 정부가 최근 주요 반도체 기업에 투자하는 펀드를 조성을 해서, 예, 삼성전자 등 한국 반도체 기업의 자금 지원을 결정을 했다는 겁니다. 최근에 저는 <laughs> 여러분, 중국 정부가 뭐가 아쉬워서 반도체 기업에 투자하는 펀드를 만들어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콕 집어서 자금 지원을 결정을 할까요? 자기들이 뭐가 아쉬워서, 예, 자기들 기업 지금 그 중국에 있는 SMIC나 YMTC 지금 살리기도 급급한데 우리나라 기업에 자금 지원을 결정했다? 왜 그럴까요? 예, 치포 때문에 그렇죠. 자, 그래서 글로벌 타임스는, 중국 관영 매체 글로벌 타임스는 우리가 삼성전자, 이게 지금 삼성전자 보라고 지금 이렇게 지금 기사를 쓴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아니, 너희들 자금 지원 결정했다 이렇게 나오니까 미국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예, 그렇게 1년 동안 유예해주고 그렇게 해준 결과가 되지 않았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국이 중국의 지원에 힘입어서 미국의 압박에 맞서는 일이 국익을 지키고 반도체 시장에서 경쟁력을 유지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 이렇게 <laughs> 지금 중국의 관영 매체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한국이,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중국의 지원에 힘입어서 미국에 맞서라 이 말입니다, 지금. 그래서 미국 정부는 반도체 지원법 시행과 중국의 핵심 장비 수출 규제 등 다양한 방식으로 한국과 대만 등 중국의 반도체 산업을 크게 의존하는 국가를 향한 압박을 강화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글로벌 타임스는 한국이 <laughs> 이렇게 또 재밌는 이야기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거는 진짜 삼성전자 보라고 하는 겁니다. 글로벌 타임스에서는 한국이 무역 수지 악화, 뭐 원화가치 하락, 이건 지금 최근에 우리나라 경제가 고전을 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최대 무역 수출국인 중국과 교역을 확대하는 일이 중요하다. 지금 너 한국 너무 힘들잖아. 우리하고 계속 교역 확대해야 돼. 한국이 이처럼 경제적 측면의 어려움을 겪는 배경이 결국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무리한 통화정책 때문이다. 그래서 한국은 미국한테 붙지 말고 우리한테 붙어야 된다. 너 미국한테 붙어봐야 이렇게 코 깨지는 일만 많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글로벌 타임스는 한국 주요 기업에서 미국 정부를 믿어서는 안 된다는 목소리도 지금 점차 고개를 들고 있다면서 한국 정부 차원에서 중국과 경제적 협력 확대 방안을 고려해야 할 것이다. 이렇게 지금 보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한국 반도체 기업들이 이미 중국에 사실 막대한 투자를 벌였죠. 현실적으로 중국 반도체 공급망과 이제 거리를 두는 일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이거는 미국도 알고 우리나라도 알고 중국도 다 알아요. 그래서 글로벌 타임스는 전문가 분석을 인용을 해서 미국의 보호무역주의는 전 세계 공급망에 차질을 일으킬 수 있는 요소다. 뭐 이렇게 해서 뭐 폭넓은 국제적 뭐 협력이 중요하다. 뭐 이렇게 뭐 글로벌 타임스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여러분 이 기사 내용을 보면서 아, 중국이 지금 내심 얼마나 떨고 있냐. 자, 그리고 중국이 우리나라의 펀드까지 조성해서 반도체 지원 펀드까지 조성을 해서 우리나라에게 돈까지 줄 정도의 지금 상황이다. 자, 그런데 우리가 뭐 치포로 가면 뭐 중국이 우리를 무역보복 절대 불가능합니다. 이제 우리가 공장을 빼고, 공장을 뺀다 하더라도 중국이 어떻게 할 수 있는 지금 기술 역량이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정말 국운이 우리한테 돌아오고 있다. 예, 메모리 반도체 지금 주가도 비메모리보다 상당히 좋아지는데, 왜냐? 이제 없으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밖에 없으니까. 또 마이크론은 중국에 오려면 비행기 또 거리도 멀고 우리는 바로 옆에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여러분, 중국은 이제 우리나라와 이런 외교에 있어서 우리가 조금 더 어떤 큰 소리 칠 수 있는 그러한 강력한 무기, 메모리 반도체를 이제 갖게 됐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재미있게 이 치포 동맹이 좀 돌아가고 있는데 그 사이에서 우리나라가 조금 지혜로운, 현명한, 좀 이제 똘똘한 그런 외교가 정말 필요한 시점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지금 분위기는 비메모리보다 감산을 하려고 하는 감산 계획에 들어간 메모리에 지금 손을 더 들어주고 있는 분위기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